오늘은 신규 경쟁 시즌 좀 해볼 건데, 이번에는 프랭크 클랜, 프랭크, 코델리, 그리고 미스터 P다 보니까 맵을 딱 나눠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빗마당 월드컵 여기서는 살짝 델리오스? 어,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세팅 가주자. 자, 저기요, 얼른 해주세요. 저는 시간이 빠듯한 남자입니다. 오케이, 시작됐고요. 상대팀 B의 콜트 슈트. 오케이. 오케이, 압박 압박 당하네. 아, 까비. 오, 우리 전멸당했는데? 네, 잘하네. 하지만 우리 프랭크 형이 캐리해주면서 자, 상황 잘 마무리됐고요. 오, 까비. 상대팀 공 빨리 공슛으로 찾은 거 잘했네요. 자, 우리 빨리 난 빨리 가보자. 어, 이렇게 이거 괜찮다. 오케이. 어, 뭐야, 그냥 프랭크는 몸이 단단하니까 그냥 몸으로 들어가도 됩니다. 커트. 나이스. 자, 우리 팀이 잘 마-, 넣어서 마지막 마무리 해줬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 한번 다이아까지 찍고 싶은데, 자, 될지 모르겠네. 오케이, 일단 이거 보상, 어, 경쟁 처리. 어, 저, 아니, 아니, 왜 다 블링만 나올까, 진짜로. 진짜 억울해요. 진짜 블링만 나와. 안전지대? 여긴 뭐야? 여기는 오케이, 에드거 브롤패스 스킨 받은 김에 에드거 가보자. 오케이, 데릴, 루미, 모티스. 아, 모티스 아니구나. 아유, 모티스 당연히 하면 안 되지. 뭐 근데 뻘짓 영상은 모티스 나올 수도 있어요. 자, 브록이면 나쁘지 않긴 한데 멜로디 있어서 좋고. 아, 멜로디, 멜로디 있었구나. 브록 혼자 남으면 그냥 돌진. 무빙? 무빙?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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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C E O of Brawl Stars.
오케이. 오케이. Nice. 혼자 이렇게 잘 깎았죠? 아, 까비. 아, 근데 나 무빙 오늘 방금 지렸다. 오케이. 우리 팀 지금 차이가, 차이가 많이 나네. 어머! 어, 미안. 어, 완전 돌았네. 오케이. 루미 커트. 그러면 지금, 어, 브록이 잘, 우리 파이퍼를 죽였네?
C E O of Brawl Stars.
저 죽여? 응? 어? 뭐야? 왜 이렇게 아프지? 다른 애들이 공격을 해줬나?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하지만 엄청난 큰 차이다. 우리 그냥 들어가면 된다. 한 다음 턴에 들어갈게요. 저기 나가 빠져주는 거 센스 있고. 커트! Nice. 칠십오 퍼센트 차이로 이겨줬습니다. 어우, nice. 머나먼 다리? 여기서는 오케이. 브록 매드 무비 보여줄게. 큐더블유이알 마젠타님 팬. 어, 아이돌 팬이구나. 오케이, 콜트야, 잘해보자. 난 투어스 좋던데. 투어스 노래가 다 좋아요. 오케이. 왠지 고수의 향기가 느껴져. 이 친구. 현재, 현질의 향기도 많이 느껴지는구만. 왜냐? 파직, 파죽지세 칭호? 이거 브롤패스 칭호입니다. 저도 있어요. 어우! 음, 마젠타님 팬? 이거는 좀 심한, 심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우리 앞, 너무 압박당하고 있는데. 어? 아, 제발. 어, 아, 제발! 제발야! 와, 전판이랑 다르게 바로 진짜 싹 빨리네. 지금이라도 하면 가능할지도 몰라. 냈다 궁써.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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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오케이. 커트. 자, 간다. 헤이 파이퍼. 공격 십오. 오케이. 아, 진짜! 얘들아. 우리 마젠타님 팬, 우리 고수의 향기는 느껴지지 않았었다. 몸으로 막아. 아, 무빙 안 쳤어야 됐는데. 아쉽다. 괜찮아. 나에게는 내가 남는 게 시간이요. 잼그램 이중곡선? 여기서 서지 좋지. 시야 확보가 가능해도 좋, 하는 애가 좋긴 한데 여기서는 서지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어, 콜트? 어, 나랑 세팅이 똑같네? 이거 가자, 가젯은 저도 바뀔 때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뭐, 켄지, 메이지, 타라? 음, 알겠습니다. 나처럼 시야 확보를 생각한 애가 있구나. 나도 켄지, 서지, 켄, 켄지 타라 할까 했는데. 뭐야? 뭐야? 나 왜 맞았지? 아, 막타 칠라 했는데. 오케이. 진. 오케이. 진. 나이스. 삼 단계. 오케이. 나이스. 아! 타라 예상 못했다. 어, 메이지. 입구컷 당해버렸죠. 아, 화나. 자, 오케이. 나이스. 아! 헤이, 헤이, 프랭! 어, 팔 비트, 팔 비트, 과제, 과제 없니? 오케이, 나이스. 일곱 개, 나이스. 안 돼, 도망쳐. 어! 안 돼! 와, 진짜. 뭐냐? 안 돼. 안 돼! 안 돼!
켄지, 켄지 잡아. 아, 질렀다. 상대팀 잘하네요, 뭐. 인정합시다. 자, 그럴 수 있는 거야. 자, 다음 맵 브롤볼. 어, 쟁그램. 어, 똑같은 맵? 네, 그러면 이번에는 교훈 삼아는 뻥이고, 켄지, 교훈 삼아 켄지. 어, 어, 하면 안 돼, 안 돼. 오, 잘못할 뻔. 오! 어, 기어나 살까? 아, 기어 못 사는구나. 이게 지금 못 사네요. 뭐, 괜찮아. 솔직히, 기어 하나 없이도 충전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프? 구구구구구. 그리프 미스터 P. 펭수 형이랑 그리프 형이랑 또 누구였더라? 어, 뭐야? 잠깐만. 얘를 다 짠 거 같은데? 한 명은, 한 명은 칠. 뭐야? 얘네들 너무 잘하는데? 한 명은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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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이고, 한 명은 구구구구, 한 명은 사사사사네. 오케이. 샌디 커트. 아, 아쉽게 죽었지만. 어, 지금 우리 팀 너무 밀리는데? 아, 허, 이거 좀 아니라고 봅니다. 얘들아, 너희들 뭐니? 잘 좀 하자. 오케이. 오케이. 그리프는 잡혔지만, 어, 펭수 형이 잡, 잡아야 되겠네요, 펭수를. 아니, 얘네들은 지금 팀에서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자, 방어 잘 했고요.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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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오케이. 아, 까비. 와! 어? 나이스. 자, 이거 정복해. 아이고. 아이고.
오, 아이고, 아이고, 싹 발려버렸다. 아유, 골드스 역시 내 장담하는데 전설 부분부터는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좋거든요. 골드 쓰리에서 골드 쓰리부터 다이아 가는 거랑 다이아 쓰리부터 신화 가는 게 제일 어렵다 봅니다. 클랜시, 클랜시 가자. 형, 랜시 형 솔로 쇼다운에서 보여주지 못한 걸 보여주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가자. 그러면 오케이, 나 왼쪽 라인 갈게. 클랜시, 아니, 코델리가 오른쪽 라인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바로 실버? 오, 이거 이거 오케이. 우리 팀 잡았겠지? 안 그럼 프랭크한테 죽는 거야. 아직 아니야. 아, 와! 어, 조심. 오케이. 아, 이거 또 죽었네. 아이고, 우리 팀 녹았네.
Going full lobster is the game.
아이고, 우리 팀이 망하였네. 어머, 넌 뭐야? 아이고, 깜놀. 어, 지금, 어. 오케이, 잘 막아주고, 수비 성공. 오케이. 자, 얘들아, 나이스. 오케이, 녹아, 죽여, 녹여, 녹여. 나이스. 녹여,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야, 드디어. 자, 그러면 이번에는 브롤볼에서 랜시 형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막판이 될 것 같네요. 오케이. 이백, 뭐 이거 지금 요즘 안 쓰다 이제 키우기 시작한 거라 이백 점대라 지금 아직은 난이도가 어렵진 않습니다. 무빙, 무빙 충분히 킬 수 있죠? 오케이. 무빙.
오케이. 바이런 커트. 그레이, 그레이 커트. 재용이 형. 응, 커트 아니고. 자, 궁 찼죠? 아니야, 궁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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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지 말아줘. 살아요. 자, 여기 바이런 못 나오게 바이런 이포컷 해주고, 오히려 내가 들어가 버려. 좀 부담스럽겠지? 오, 반응속도, 와, 얘 좋은데, 얘 잘하네. 자, 바이런 궁 핫발 됐죠? 자, 자, 골 넣어야지. 이거는 넣어야지, 솔직히. 오케이. 일 분 남기고 넣었고요. 자, 빨리 더 넣어서 끝내자. 자, 오케이. 어, 뭐, 죽진 않았고. 오케이. 재용이 형 컷. 여기 현지가 빼고 잘해줬고. 여기서 낙타. 다 된 밥에 숟가락 얹기. 어, 재용이 형. 헬로, 나이스. 자, 자, 이렇게 크린시는 브롤볼에서 정말 좋습니다. 뭐, 쇼다운에서만 판단하지 말아주세요.